확인, 확인, 확인 중입니다. 확인해보죠.
여전히 끔찍하기만 한 건 아니에요. 허름한 걸 세련되게. 뭐라고요? 재앙 좀 닥쳤다고 에버버스가 문을 닫을 줄 알았다고요? 설마요. 둘 중 하나예요. 포기하고 항복하든가 아니면 벌떡 일어나서 먼지 털고 운명을 마주하는 거죠. 근사하게요. 최악의 상황에도 근사해 보이면 기분 좋잖아요. 여기요? 여긴 화려함이 좀 부족하죠. 자, 오늘은 에버버스에 무슨 일로 오셨나요?
평물이 잔뜩 있네요. 붉은 군단 말고도 많아요.
자네로군. 자네와 나는 탑이 불타던 때 함께 걸었지. 그런데 지금 자네가 이곳에 와 있다니. 자네의 빛은 우리 앞의 길을 환히 밝히지. 그리고 내 눈에는 그 길에선 자네 앞에 수많은 전투가 보여. 오직 자네만이 이길 수 있는 전투야.
나 샤크스경의 시련의 장이 자네를 전투에 대비시켜주지. 내 경기장에서 타이탄이 자네 앞길을 막아선다면 그놈을 때려눕혀. 헌터를 상대하게 되면 그 녀석의 칼을 부러뜨려. 워록이 입을 열면 그 말을 입에 쳐넣어줘. 승리를 향한 길은 오직 하나뿐이지, 수호자. 전장에서 보세. 함부로 쓰지 말게. 시련의 장은 매일 더 가혹해지지. 그래야만 하고.
모든 세계를 지키자고요, 수호자님. 행운을 빕니다. 이게 쓸모 있을 거예요. 헌터님, 날렵하게 움직이세요. 무엇에도 가로막혀서는 안 됩니다.
이것 봐라. 빛을 되찾았잖아. 어떻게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다행이네. 정말 도움이 될 거야. 아직 생존자가 많이 남아있어. 모두 우리 도움이 필요하다고. 농장으로 오면 안전하다는 사실을 알려야 해. 그래서 몇 시간 전에 친구 하나를 이디지로 보내서 통신망을 설치해달라고 했어. 이름은 데브림 케이. 좋은 사람이야. 사격 실력도 좋고. 내가 그랬다고는 하지 마. 당신이 데브림을 도와주면 내가 큰 빚을 지는 셈이지.
안녕.
일이 끝이 없군. 정말 안타깝군. 필요한 게 있나?
우와, 이거 승리의 냄새인가요?
힘을 되찾았다고 방심하지는 마. 이디지는 아주 거친 지역이야. 구도심은 특히 그렇고. 하나만 기억해. 도시의 피난민은 더 힘든 일을 겪고 있어. 돕고 싶으면 데브림 케이를 찾아가.
손님이군. 대접할 차도 없어서 미안하네. 상황이 심각해서 말이야. 데브림 K 팔세네. 잘 부탁해. 도시가 있던 시절에는 도시 민병대원이었지. 지금은 내 소중한 친구 수라야 호손의 일을 돕고 있지. <laughs> 첫 번째 안건은 다른 피난민들과 접촉해 농장에 대해 알리는 것이네. 즉, 통신 네트워크를 새로 설치해야 한단 말이지. 그런데 내가 아무리 끝내주는 명사수라도 이 몰락자 놈들은 어지간히 골칫덩이란 말이야. 자네라면 적들을 몇 차례 처리할 수 있겠지. 잘 가게 수호자.
다 됐어. 레드존. 잘 어울리는 이름이야. 뭘 도와줄까? 시작해볼까? 일 층에 깃발이 있네. 한번 살펴봐 주겠나?
이건 몰락자 가문의 인장이에요. 어디 건지 알아볼 순 없지만요.
나도 모르겠어. 몰락자는 이걸 일종의 위협이라고 생각한 것 같네. 저 밖에는 이런 물체가 아주 많을 거야. 각각에 얽힌 이야기도 있고. 여기서 생활하려면 보급품이 꽤 많이 필요하네. 인근 건물에 보관함이 없는지 한번 찾아보라고. 아주 잘했어. 살아남으려면 기회를 모두 이용해야겠지. 저 야생의 땅에 이런 보급품이 더 없는지 눈에 불을 켜고 찾아보게. 야생의 땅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교회 벽에 기호가 하나 있네. 살펴봐줘.
데브림, 이 기호가 어디에서 나온 거죠?
자네 도시 헌터들이 이 지역을 정찰하면서 여기저기 기록해둔 건 줄 알았는데 뭔가 특별한 걸 표시한다고 생각했었네. 아니면 위험한 거라도.
둘 다일지도 모르죠. 가서 한번 봐요.
이 지역의 역사는 아주 매력적이지. 지금 자네들이 있는 터널과 동굴은 유럽 데드존 전역으로 뻗어 있다고. 저 아래 뭐가 도사리고 있을지 누가 알겠어. 조심하라고.
대장에게서 키코드를 빼앗았어요. 놈의 보관함을 열 수 있을 것 같아요.
둘 다 아주 잘했네. 은신처나 이런 보물이 또 있을 수 있으니 잘 살펴보라고. 하지만 그건 나중에 할 일이지. 일단은 본격적으로 일을 좀 해볼까? 교회탑으로 올라오게. 지금 주전자를 올려둘 테니까.